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내 모자 어디 갔을까? 존 클랑센 그린 글입니다. 내 모자가 없어졌어. 찾아봐야겠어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응, 못 봤어. 알았어. 어쨌든 고마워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응, 이 근처에서 모자 같은 거 못 봤는데. 알았어. 어쨌든 고마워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응, 왜? 나한테 물어보니? 난 본 적 없어. 어디서도 모자를 본 적 없어. 내가 모자를 훔쳤겠니? 나한테 더 이상 물어보지 마. 알았어. 어쨌든 고마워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온종일 아무것도 못 봤어. 이 바위에 오르려고 낑낑거리고 있었거든. 내가 올려줄까? 그래, 고마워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모자를 보긴 했어. 파란색이었고 둥근 모양이었어. 내 모자는 그렇게 안 생겼는데. 어쨌든 고마워. 혹시 내 모자 못 봤니? 모자가 뭐야? 잘 있어. 아무도 내 모자를 못 봤어. 모자를 영영 잃어버리면 어떡하지? 아무도 내 모자를 못 찾으면 어떡하지? 내 모자, 보고 싶은 내 모자. 왜 그러고 있니? 내 모자를 잃어버렸어. 그런데 아무도 못 봤대. 어떻게 생겼는데? 빨간색이고 뾰족하고 그리고 아, 아까 내 모자를 봤어. 너지? 내가 내 모자 훔쳤지? 사랑하는 내 모자.
저기 혹시 모자 쓴 토끼 못 봤니? 응, 왜 나한테 물어보니? 난 본 적 없어. 어디서도 토끼를 본 적 없어. 내가 토끼를 잡아먹었겠니? 나한테 더 이상 물어보지 마. 알았어. 어쨌든 고마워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